이 시간부터 이제 알고 먹읍시다. 갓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참고자료는 법제임상대전과 식물쓰임새 백과, 한국토종약용식물도감과 구글과 네이버에서 조사를 하였습니다. 갓의 학명은 Brassica juncea라고 하고 영명으로는 Korean green mustard나 leaf mustard, vegetable mustard인데 이 그 청갓의 경우는 우리 한국의 원산지로 되어 있습니다. 갓의 종자는 백개자라고 해서 약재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갓은 생초, 즉 어, 건조해서 이제 그 소금에 절여서 쓴다든지 혹은 건조해 쓰기도 하고 갓김치에 만들기도 하고 또 김치에 부재료로 쓰기도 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 갓의 종자는 백개자라고 해서 약재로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주로 갓은 채소로 이용할 때는 이제 청갓은 주로 지금 유명한 돌산갓의 갓김치죠. 그 주로 이제 청갓인데, 그 다음에 젓갓은 김장 김치의 부재료로 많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갓은 소금에 절여가지고 햇빛에 건조해서 오랫동안 보관해서 식품으로 쓰기도 하고 있고, 비가 들지 않던 처마 밑에 두면 삼 년간 보관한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최근에는 갓의 알싸한 맛과 식초의 상큼한 맛을 조화시켜서 갓초절임이 개발되었다고 합니다. 이 갓의 궁합이 좋은 음식으로는 갓의 성질이 따뜻하기 때문에 성질이 차가운 돼지고기나 해산물과 궁합이 잘 맞다고 합니다. 갓의 효능은 식욕 증진과 유장운동, 면역력 예방에 효과적이고 특히 그 비타민과 무기질이 풍부해서 성인병 예방에 좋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카로티노이드가 많아서 노화 방지에 좋으나 열이 많은 사람에게는 좋지 않다고 합니다. 갓의 종자는 백개자라고는 약재인데 어, 개자 종자를 채취해서 햇빛에 말려가지고 쓰고 있습니다. 이 갓의 종자인 백개자는 주로 초를 해서 쓰고 있는데 초개자라고 합니다. 어, 초개자라는 것은 약한 불에 종피가 황색이나 황갈색으로 될 때까지 어, 무화, 즉 약한 불로 볶아가지고 쓰는 건데, 이와 같이 어느 보류를 가하지 않고 쓰는 방법을 어, 청초법이라고 합니다. 잠깐 이 어, 약재 가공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이 어떠한 종자들을 볶아가지고 열을 가해서 볶아서 쓰는 것을 어, 청초법이라고 하는데, 이 청초법에는 초황, 초초, 초탄 세 가지의 방법이 있습니다. 초황이라는 것은 아주 그 문화로 약하게 약한 불로 종피가 황색 정도 변할 때까지 하는 것이고, 초초는 그보다 좀 더 강하게 좀 탄 것이고, 어, 초탄은 완전히 그 좀 더 태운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주로 우리가 대부분 이제 식품으로 많이 쓰고 있는 것들은 초황의 정도죠. 예를 들어서 뭐 들깨나 참깨 이런 것들도 어, 초황, 아주 약한 불로 볶아가지고 기름을 짜서 쓰기도 하죠.
이와 같이 초법의 초를 하는 목적에는 첫 번째가 치료 효과를 높이기 위함이고, 어, 이때는 약물을 가열할 때 약물의 종피나 과피가 파열되어서 약효가 잘 전출되게 하기 위해서죠. 그 다음에 어, 초에 향기가 나게 함으로 건비 소식의 작용이 증가한다고 하고 있고, 또 약물이 부분적으로 탄화함으로 지혈작용이 높아진다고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약간 그 열을 가해서 독성을 감소하거나 없애고 약물의 성능을 완화하거나 개변한다고 하고 있고, 또한 약재를 용이하고 저장에 편리하게 한다고 그러는데, 이 저장의 편리는 이러한 그 종자들을 그냥 그대로 저장을 하게 되면 그 눈에서, 즉 배에서 싹이 나죠. 그렇기 때문에 살짝 볶아두면은 어, 싹이 나지 않기 때문에 오랫동안 저장할 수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수분 함량이 줄어서 오랫동안 저장할 수 있다. 이런 이점이 있어서 초를 합니다. 이같이 백개자의 경우 어, 함유되어 있는 시날빈이라는 물질이 있는데, 이 시날빈의 양을 조사해 봤더니 어, 백개자를 갖다가 어, 열을 가해서 살짝 볶아가지고 분말로 한 것이 이 시날빈이 가장 많고, 그 다음에 이제 생개자 분말이 있고, 그 다음에 살짝 볶은 초개자 분말을 하지 않은 어, 초개자 상태의 것이 그 다음, 그 다음에 생개자 순으로 어, 시날빈의 양이 차이가 있게 발견이 되어 있습니다. 그건 그만큼 열을 가했을 때 시날빈 함량이 높아지지만 분말을 해서 추출하면 잘 추출이 된다, 그런 이야기겠죠. 그래서 초제를 하면은 생개자에 함유된 효소가 불활성화되어서 가수분해가 억제되기 때문에 우리가 외용할 때는 생개자를 그대로 분말을 사용해야 된다고 합니다. 갓에 대해서 본초 강목에 소개되기는 갓은 맛이 맵고 기운이 뜨겁다, 무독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갓의 종자를 잘 갈아서 장을 만들어 먹으면 향이 좋고 오장을 통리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갓의 종자, 백개자는 폐를 따뜻하게 하고 가래를 식힌다고 하여 효능의 감기나 강심, 거담, 이뇨작용이 탁월하다고 합니다. 용법으로는 탕전, 즉 차로 마시거나 환제로 복용하기도 합니다. 백개자를 이용해서 실제 약재로 쓰고 있는 것은 삼자양친탕이라고 하는 것인데, 이것은 노인성 폐질환으로 인한 기침, 가래와 숨참을 진정시키는 명방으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삼자양친탕은 소자, 차죽이시죠. 나복자, 무시고, 백개자, 즉 가시로 구성된 어, 처방으로서 삼자, 아들 세 명이 양친, 그, 그 부모를, 노인을 봉양한다 해서 어, 삼자 양친탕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 건강식품학회 이천십육 년도 보고에 의하면은 갓은 glucosinolate라는 성분이 많이 들어있는데 이 glucosinolate는 브로콜리나 양배추, 콜리플라워, 유채, 겨자, 양고추, 냉이를 포함한 배추과 식물에서 많이 발견되고 있다고 합니다. 최근 연구 결과를 보면 이 glucosinolate는 염증 완화나 스트레스 반응에 좋고 일상대상이나 항산화 조절 기능과 직접적인 항균 특성이 있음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과유불급이라고 했는데 어, 이와 같은 그, 어, glucosinolate의 그 고함유인 어, 겨자의 경우, 즉 그 갓 같은 경우도 그걸 많이 그 섭취했을 때는 부작용이 따른다. 그래서 적당히 먹는 게 좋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고요. 또 이 그 갓 종자인 백개자의 삼자 양신탕은 스토리텔링에 좋은 소재로 이용될 수 있기 때문에 갓 재배단지의 경우에서는 어, 봄철에 갓 종자를 어, 채취를 해가지고 어, 그와 같은 실험을 좀 더 거친 다음에 어떠한 그 삼자 양신탕이라고는 즉 진해 거담에 좋은, 특히 노인성 질환인 그런 그 진해 거담에 좋은 치료, 그 효, 그 건강식으로 이용을 하는 것도 하나의 좋은 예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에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